안녕하세요. 아담한 주택을 정성스럽게 시공하는 디자인 아담입니다. 오늘은 여기 포천에 와봤는데요. 저희 세렌디피티 모델 17.5평형을 약간 확장을 해서 기존의 바닥 면적이 9평 정도 됐었잖아요. 그거를 한 12평 정도로 1층 공간을 넓히고 2층이 10평 정도, 그리고 포치가 한 5평 정도 돼서 연면적 27평 정도 되는 세렌디피티 27평형이 되겠네요. 본체로만 봤을 때는 한 22평 정도 되겠죠. 그리고 바깥 공간을 포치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5평, 그리고 그 포치 위쪽으로 야외 데크가 2층에 데크가 5평 정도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모델이네요. 주방 공간 같은 경우에도 기존에는 조그만한 싱크대가 있었는데, 그리고 보조 주방이 있었잖아요. 그 부분이 공간이 넓어지면서 디귿자형 주방이 설치가 돼 있어서 굉장히 주방 공간이 넉넉한 구성이 된 것 같아요. 주방도 되게 마음에 드네요. 기존에 저희가 영천 현장이나 우리 평택 현장의 세렌디피티 모델 같은 경우에는 2층으로 계단실이 오픈이 되어 있는 형태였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개방감이 있었는데 여기는 가벽을 설치를 해서 조금 더 프라이빗한 공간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계단 아래쪽 공간에 이렇게 수납 공간들을 구성을 해서 깔끔하게 마감이 된 것 같아요. 대형 냉장고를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계단 아래쪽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화장실을 한번 살펴봐 볼까요? 여기가 1층 화장실 공간이네요. 화장실도 겨울에 이렇게 난방을 할 수 있게끔 독립적으로 난방시설이 설치가 되어 있네요. 난방에 대한 부분은 제가 기존에도 많이 설명을 드렸었는데, 여기는 이제 보일러를 설치를 하지 않고 온수 타입의 전기 난방 방식이 있어요. 에너지 효율도 굉장히 뛰어나고 또 도시가스가 들어오지 않는 지역들은 오히려 이렇게 전기를 사용을 해서 난방하는 방식이 더 번거로움이 덜하겠죠. 에너지 효율이 높아서 난방 비용도 절약이 되고, 워낙 또 저희 주택 같은 경우에는 단열 성능이 좋아가지고 그 난방을 하게 되면은 쉽게 그 난방 열기가 밖으로 뺏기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난방 효율도 좋고 전기료도 많이 나오지 않고, 단독주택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와 다르게 아파트는 위아래 옆집 이렇게 난방을 공동으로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에서 난방비가 절약되는 효과가 있는데, 단독주택 같은 경우에는 난방비가 굉장히 사실은 많이 나오는 편인데, 저희 주택 같은 경우에는 겨울에 써보신 분들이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생각보다 단독주택인데 난방비가 적게 나와서 깜짝 놀랐다고 말씀을 하실 정도로 그만큼 단열 성능이 뛰어난 것 같아요. 여기도 손잡이는 push and pull 타입으로 되어 있네요. 화장실 공간이 굉장히 넉넉하네요. 기존의 다른 부분이 이렇게 샤워실 공간이 완전히 분리가 되어 있네요. 그래서 이번에는 문까지 설치를 해서 이렇게 샤워를 했을 때 물이 또 밖으로 튀지 않는 그런 부분이 또 장점이 되겠네요. 깔끔하게 우리 비즈니스 호텔처럼 그런 느낌이 싹 나면서도 기존의 이제 모델하우스하고 달라진 부분은 이렇게 파티션으로 구분이 되고 도어가 설치되어 있어서 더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겠네요. 여기 아래쪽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으로 구성이 돼 있어서 마음에 드네요. 거실이 생각보다 더 넓어진 느낌이 확 체감이 나네요. 기존에 바닥 면적이 세렌디피티 모델이 9평 정도 됐었는데 여기가 저기 주방 쪽 폭이 좀 더 넓어졌잖아요. 그러면서 한 12평 정도 되는 공간. 윈도우 시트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수납 공간으로 활용할 수도 있고, 여기 파티오 창을 통해서 바깥쪽으로 나갈 수 있는 동선이 또 연결이 되네요. 여기 공간은 실외 공간이면서도 비 오는 날에도 뭐 테이블 같은 거를 설치를 해서 운치 있게 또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될 것 같아요. 이 창이 정말 성능이 좋은 것 같아요. 문을 닫으니까 빗소리가 전혀 안 들리네요. 2층을 한번 올라가 볼게요. 여기도 이렇게 핸드레일 설치가 돼 있어서 조금 더 안정감 있게 작업이 되어 있네요. 지금 벽 공간이 약간 허전한데 깔끔한 액자들을 이렇게 진열을 하면 갤러리 느낌도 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한번 연출을 해보면 좋을 것 같네요. 계단 참 옆부분에 창이 하나 있어서 활용하기가 좋을 것 같고, 여기가 2층 거실이 되겠네요. 기존의 세렌디피티 모델 같은 경우에는 2층 거실하고 침실 공간이 단차로만 구분이 돼 있었잖아요. 달라진 부분이 아예 방으로 구성을 해가지고 독립된 안방이 또 하나 침실 공간이 생겼네요. 그리고도 넉넉한 거실 공간이 있어서 세컨하우스인데 1층에 한 팀, 2층에 한 팀, 안방에 한 팀, 세 가족이 놀러 오셔도 굉장히 여유 있는 공간이 될 것 같아요. 아직 세탁기가 설치되진 않았는데 세탁기를 설치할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고 또 수납장도 이렇게 되어 있어서 활용도가 좋을 것 같네요. 2층에서 세탁을 해서 저쪽으로 맑은 날에는 이 데크 쪽에 또 빨래를 건조할 수 있게끔 이런 구성으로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2층에 세탁실을 건축주분께서 말씀을 해주셨던 것 같아요. 세렌디피티 모델에서 본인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끔 혹시 필요하신 부분이 있으면 요청을 해주시면 저희가 다 설계에 반영을 해서 그대로 구현을 해드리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나만의 또 맞춤형 세컨하우스, 개인 별장처럼 사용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여기도 또 오르내리 창이 있어가지고 기존의 주택들을 보면은 창을 많이 설치를 하게 되면 이제 단열 부분에 걱정이 많이 되지 않습니까? 근데 저희는 고성능 창을 사용을 해가지고 창을 이렇게 충분히 넉넉하게 넣어도 단열 성능에는 전혀 문제가 없더라고요. 2층도 독립적으로 난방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조절기가 따로 구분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쪽에는 거실에 난방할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 부분은 겨울에 굉장히 활용도가 높을 것 같아요. 저희 모델하우스에는 2층에 이제 화장실 공간이 없었는데 이렇게 요청을 해주시면 또 화장실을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드려서 활용하기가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2층에도 수납장, 거울이 달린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고 습도 조절이 되는 힘펠사에서 나온 환풍기가 설치가 되어 있네요. 넓지 않은 공간이지만 굉장히 활용도가 좋은 공간이 되겠죠. 저는 이 부분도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여기 픽스창을 통해서 이렇게 자연 풍경을 바라볼 수 있잖아요. 여기를 통해서 바깥을 바라보는 액자처럼 여기가 이제 계절에 따라 시시각각으로 풍경이 변하겠죠. 겨울에는 이렇게 눈이 쌓여 있는 설경을 또 볼 수 있을 것이고, 여기는 또 나무들이 많아가지고 가을에는 또 단풍이 지는 모습도 볼 수 있을 것 같고, 저기에서 가만히 이렇게 바깥을 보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될 것 같은 그런 공간이네요. 이 부분도 눈에 띄네요. 여기가 계단 난간인데 기존에 있던 기둥을 없앴고 구조적으로 좀 더 튼튼하게 시공을 했고, 이쪽 부분에 DP를 할 수 있는 선반들이 또 시공이 돼 있어서 활용도가 괜찮을 것 같아요. 기존의 주택들을 보면은 2층에서 뭐 밖에 베란다나 데크로 나가는 부분들이 창이 되게 조그맣게 나 있어서 허리로 이렇게 숙여서 나가야 되는 불편함들이 있었는데, 여기는 아예 2층 공간으로 구성이 돼 있잖아요. 창도 넉넉한 큰 창이 돼 있어서 이렇게 편하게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2층에 데크 공간이 한 5평 정도 될 것 같아요. 굉장히 넉넉한 공간이어서 여기서도 바베큐 파티를 할 수 있는 정도의 공간이 충분히 나오네요. 그리고 루프탑처럼 또 활용할 수 있게끔 꾸미면 굉장히 근사한 공간이 될 것 같아요. 이 부분도 또 어떻게 보면 이 집의 큰 매력 중에 하나겠네요. 이 데크, 야외 데크는 굉장히 피해야 되는 구조라고 제가 항상 강조하잖아요. 여기에 눈이 오거나 비가 왔을 때 아래쪽으로 이렇게 물이 빠지면 평지 부분으로 되어 있으면 아무래도 방수에 취약하겠죠. 저희는 아래쪽에 경사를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빗물이나 눈이 녹았을 때 물이 흘러내리는 게 고여 있지 않게끔 흘러내려서 빠져나가게끔, 그리고 또 물받이를 시공을 해가지고 여기 우수관을 통해서 이렇게 빠져나갈 수 있게끔 시공이 되어 있죠. 저희 그 세렌디피티 모델 기존의 영상을 보시고 2층에 방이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요청을 하시는 분들이 꽤 계셨거든요. 여기서 한번 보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기존의 침실 공간을 이렇게 단차로만 둬서 입체적으로 구분을 했잖아요. 이 부분은 아예 독립된 공간으로 이렇게 따로 안방 침실 공간을 이렇게 구성을 했네요. 이쪽 부분이 침대 헤드 쪽이 되겠죠. 이렇게 창이 양쪽으로 나 있어서 이렇게 크지 않은 공간인데도 전혀 답답한 게 안 느껴지네요. 그리고 또 이 부분이 눈에 띄네요. 여기가 붙박이장이 또 설치가 돼서 이불장, 옷장 이렇게 활용을 하면 좋을 것 같네요. 기존의 세렌디피티 모델하고 제일 큰 차이점이 안방 공간이 따로 이렇게 독립적으로 구성이 돼 있다. 이 부분이 제일 큰 차이점인 것 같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따로 난방 조절기가 따로 설치가 되어 있네요. 생각보다 공간을 이렇게 구분을 좀 많이 지어 놓은 것 같은데 저는 한편으로는 좀 걱정을 했었거든요. 안방, 저희 세렌디피티 2층에다가 안방을 따로 구성하고 화장실을 넣고 또 세탁실 공간을 넣고 발코니 공간이 있었잖아요. 근데 기존의 발코니 공간이 측면에 있던 공간을 이렇게 전면 쪽으로 배치를 하면서 기존의 공간을 충분히 다 활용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 부분이 저희 설계팀에서 신경을 많이 써서 이제 고객분께서 요청을 하셨던 것 같아요. 처음에 아래쪽에 포치 공간을 전면 쪽에 활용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요청을 해주셔서 또 저희 설계팀에서 반영을 해서 그대로 되게 짜임새 있게 구성을 한 것 같네요. 저는 그렇게 다 집어넣으면 굉장히 좁을 줄 알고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생각보다 공간이 넉넉해서 깜짝 놀랐어요. 이 집은 정말 마음에 드네요. 저는 저희 영상을 이렇게 많이 보시지 않은 줄 알았는데 최근에 이렇게 전화도 오고 댓글로도 요즘에는 영상이 안 올라오네요, 이렇게 되게 궁금한데 이렇게 <laughs> 말씀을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촬영을 좀 자주 해야겠구나 이런 생각은 들었어요. 제가 워낙 또 성격이 근데 좀 수줍음을 많이 타는 성격이라 초창기 때는 네거티브 하신 분들이 되게 많이 계시잖아요. 어딜 가도 전면에 나서서 이렇게 뭔가를 하시는 분들이 저는 멘탈이 굉장히 대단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 분들의 어떤 부정적인 의견도 있을 것이고, 또 모든 사람들이 사실 다 나를 좋아해 줄 수는 없는 건 사실이잖아요. 그런 부분 때문에 처음에는 조금 상처도 받기도 했었고 우울한 적도 있었는데 지금은 되게 마음이 편하죠. 그런 분들도 있고 또 나를 또 좋아해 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되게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연예인들이라고 해서 모든 사람들이 다 좋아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도 우리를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구나. 기회가 될 때마다 또 촬영을 해서 보여드려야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지금 저희 이제 공장에서는 이동식으로 나가는 모델 한 10평 정도, 기존에 강화도에 시공했던 모델이 있었잖아요. 그 모델을 거기는 현장에서 시공을 한 거고, 이동식으로 제작을 해서 또 천안에 납품 예정에 있는 주택이 있고, 그 부분도 또 촬영을 해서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고, 그래도 영상을 자주 올리지는 않는데도 또 문의들도 많이 해주시고 또 많이 찾아와 주셔가지고 저 굉장히 감사한 마음으로 일하고 있어요. 기회가 될 때마다 자주 촬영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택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토목공사부터 해서 그 다음에 이 집에 대한 건축 시공 부분까지 전체적으로 거의 턴키 공사처럼 저희가 다 맡아서 진행을 한 케이스가 되겠네요. 그런 부분도 문의를 많이 주시더라고요. 이제 집을 처음 짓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토목업체 선정하고 또 시공업체 선정을 하고 정화조, 전기인입 이런 업체들 다 따로따로 선정을 하는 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부담이 되잖아요. 그런 경험이 또 부족하신 분들은 저희한테 그런 거를 일괄적으로 또 맡겨주셔도 원스톱으로 또 해결을 해드리면 아무래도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드네요. 비용적인 측면을 따졌을 때는 저희한테 다 맡긴다고 해서 더 저렴해지진 않을 거예요. 아무래도 그런 부분은 지역 업체를 통해서 진행하는 게 조금이라도 더 유리한 부분이 있을 수 있는데, 저희는 아무래도 거리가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저렴해지지는 않지만 어떻게 보면은 한 업체에서 그런 거를 저희가 다 총괄 지휘 감독해서 진행을 하다 보면 조금 더 일이 원활하게 진행이 되겠죠. 그런 부분들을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손님분들은. 집을 지으면 뭐 10년 늙는다는 말도 있을 정도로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 하시는데, 저희하고 진행을 하게 되면은 뭐 대부분의 고객분들이 다 만족스러워 하시고 감사하다, 뭐 고맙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가지고 오히려 더 제가 감사한 부분이 크죠. 저희를 믿고 맡겨주시고 또 찾아와서 계약해 주시고 또 이렇게 완성된 결과물들을 보고 이거를 누릴 수 있는 부분을 생각을 하면 저희도 보람차고 되게 뿌듯한 일인 것 같아요. 저희 디자인 아담을 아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